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 원주 시내 근처에 여기가 그저 흥양리라는 동네입니다. 그러니까 흥양초등학교 춘향인의 삼계탕에서 가까운 거리에 소형 토지 면적을 매매하는 거로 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요 지금 보시는 우측에 있는 울타리, 저기 이제 고추대로에서 망쳐놓은 데부터 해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게 전체 토지 면적이 140평입니다. 도로 저 앞에 도로 지분 한 10평에서 실제 한 130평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지금 좌측에 저쪽에는 집이 한 채 들어와서 요 앞쪽으로는 막힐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 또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막힐 일이 없고, 그다음에 요게 그 전인데 계획관리하고 보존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계획관리 같은 경우 저 앞에 한 30평, 뒤로 보존관리라 보면 되겠고, 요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건폐율이 20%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건축 가능하시고, 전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현재 지금 다 들어와 있고, 대략 경계는 이 옆에까지가 아니고 요 지금 소나무 서 있는 부분부터 해갖고 쭉 가시면은 대략이라도 한번 제가 위성상으로 표시를 현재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요 보시면은 저 앞에 그 고추대 하나 박아놓은 데들, 그다음에 요 주변으로 저 위로는 이제 마을들이 주택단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들어서 와 있고, 요 이쪽 좌측으로 이제 아마 향후에 주택들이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원주 시내라든가 흥양초등학교, 그다음에 외곽도로, 그 시내에서 출퇴근하기도 좋고, 또 주말 농장으로 해서 원주 시내 근교에 이렇게 자그마한 면적 찾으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 라인에서 지금 저 앞에 소나무 있는 데 대략 그 정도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위로는 지금 이제 저 우리 저기하고 우리하고 이제 편차가 있는데, 저 위로는 저 주택들이 예전에부터 있었던 주택들이 현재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, 건폐율 20%니까 뭐 자그마한 편적 크게 짓지 마시고 주거용으로 해서 한번 좀 지셔도 될 것 같아요. 주거용으로. 그 다음에 들어오는 초입에 그쪽에 또 이제 여기 흥양 쪽에서 이제 물이 좀 나오는 부분들, 바로 뭐 우리 물 앞에 그 개울이 접해 있는 건 아니고 그쪽에 환경, 그 다음에 방향이 좋습니다. 방향이 그저 정남향 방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남향 방면 이렇게 해서 쭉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나름 운치가 있는 그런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 보시면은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는 이제 그 개울입니다. 개울. 여기 뭐 오수관이라든가 요 앞쪽에 이제 다 묻어져 있는 상태고, 저 앞에 보시면 저 부분이 개울입니다. 그 다음에 저 앞에 다리 건너서 오게 되면은 우리 땅에 바로 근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, 주변으로는 주택수들이 저 들어오면서 뭐 많이들 있습니다. 현재 주택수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부분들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. 앞에 막힘이 없을 것 같아요. 막힘이 좌측에 벌써 집이 들어왔고, 저쪽에 지금 이제 벌써 뭐 집 지으려고 전봇대들 막 또 들어오네. 예, 여기는 기본거리인데 저 안쪽으로는 아이고야 맨날이야. 이쪽에 그 시내 쪽도 가깝고, 시내 근교 저 시내 접근성도 좋고, 외곽도로도 말씀드린 대로 접근성이 좋아서 이쪽에는 또 작은 평수 많이 나오진 않다 보니까 요런 면적, 자그마한 면적으로 해서 1억 이하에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요런 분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앞에 다리에서 이제 물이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아까도 금방 보셨죠? 큰 차도 이제 들어오고, 우리 땅 뒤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초입에 이렇게 주택들이 이렇게 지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. 저 끝에는 이제 집 질라고 이제 들어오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